안녕하세요. 나무꾼의 유기농 일기입니다. 오늘도 아침 산에 왔거든요. 아침 기온은 7도 8도 되네요. 그렇죠. 7도 8도 상당히 온도가 많이 올랐습니다. 지금 지중온도는 13도 조금 넘죠. 평년 같으면은 이제 지금 송이가 이제 거의 끝나갈 무렵입니다. 그죠? 송이버섯이 거의 끝나갈 무렵인데 다시 송이가 발생을 할 거라고 기대를 하는 거는 어찌 되면 좀 많이 잘못된 생각일 수도 있습니다. 이제 제 계산은 그렇거든요. 제 계산은, 제 생각은. 계산이라고 해서 죄송합니다. 자연이 어떻게 제 계산대로 되겠습니까? 이제 제 생각은요, 9월 25일입니까? 그때부터 이제 지중온도가 19도 이상으로 올랐고, 그리고 10월 12일까지 지중온도가 19도 이상으로 유지를 했으니까 휴면은 타파했을 수도 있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송이가 정상적인 기온 같으면은 발생을 할 건데, 그동안에 이틀 3일 이렇게 상당히 추웠죠. 서리가 오고 얼음이 얼 정도로 그렇게 추웠으니까 과연 이렇게 기온이 내려가도, 지중온도가 내려가도 송이가 발생할 것인가, 거기에 대한 기록은 다 전혀 없습니다. 그죠? 제가 이렇게 이제 이 온도 관찰에 신경을 쓰는 거는요, 일기 변화가 올해만 이렇게 변화하지는 않을 겁니다. 앞으로도 온도가 일기가 이렇게 변해갈 건데, 과연 일기가 이렇게 변할 경우 10월 말 돼서 송이가 발생을 할 것인가, 그런 경험을 그런 데이터를 가지는 것도 아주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매일 아침에 올라와서 지중 온도를 관찰하고 있습니다. 참, 이 지중 온도를 이제는 지중 온도가 더 떨어지지 않기를 바라고 관찰을 하고 있잖아요. 참, 이 자연이라는 게 참 마음대로 안 됩니다. 그죠? 온도가 올라가면 안 된다고 바라야 되고, 또 온도가 내려가면 안 된다고 바라야 되고, 정말 어렵네요. 그죠? 일단은 지중 온도가 13도 이상이니까 어제 아래 그 지중 온도가 12도 이하로 안 내려가지 않았다면은 좀 긍정적으로 기다려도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 봅니다. 햇살이 떠오르네요. 그죠? 모든 일이 그렇습니다. 진짜 좀 농사가 잘 돼 갖고 소득이 많이 발생을 하면은 많은 관심을 가지고 관리를 하고요. 생각만큼 소득이 발생하지 않고 그 스트레스만 받으면은 이 관리를 등한시하게 됩니다. 지금 제 이 송이버섯 농장도 지금 10년 이상 송이가 계속 그 평년작 이하로 생산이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많이 관리가 부실합니다. 이런 진달래 나무 같은 경우, 그죠? 이 진달래 나무 같은 경우 관리를 안 한 지 한 8년, 7년 그 정도 된 것 같네요. 전에는 그 송이가 잘 날 때는 여기 잡목 싹 제거하고 고사목 제거하고, 그 다음에 또 여기 갈비 한꺼번에 싹 긁었습니다. 그 갈비 긁은 지가 한 10년 정도 되는 것 같네요. 이제 그 이후로는 안 긁고 있는데, 갈비는 앞으로 20년은 안 긁어도 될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그 80이 되고, 그죠? 그 되면은 우리 아들이 여기 와서 갈비를 한 긁을란가 그건 잘 모르겠고요. 제가 죽을 때까지는 갈비 긁는 일은 아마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잡목도 이제 다 거의 제거해서 이 소나무가 죽는 고사목하고 이 작은 개꽃장다리라 그러죠, 우리가 여기서 이것만 제거를 해주면 될 것 같은데, 그리고 관수시설도 제 나름대로 거의 완벽하게 해놨습니다.
이제 그 관수 시설을 하게 되면은, 만약에 보완을 하게 되면은 뭐 좀 많은 돈이 들어가니까 그거는 더 안 할 것 같고요. 또 기다립니다. 쓸데없는 기다림인지 희망이 있는 기다림인지 그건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기다려 보겠습니다. 이제 3일, 4일, 아마 25일 안에 분명히 송이버섯이 발생을 할 겁니다. 얼마만큼 많이 발생해 줄지는 <laughs> 알 수가 없고요. 제 욕심이라면 휴면이 타파가 제대로 되고, 그죠? 원기가 제대로 생성이 되면은 아마 제대로 된 가을 송이를 수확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희망을 가져봅니다. 희망 가지는데 뭐 세금 내는 거 아니니까요. <laughs> 아유, 그 송이가 많이 날 걸 상상만 해도 기분이 좋아지네요. 예, 감사합니다.